안녕하십니까, 조나라TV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. 오늘은 그 저희 사무실에서 아주 그 어려서부터 신맛을 못 느끼는 분들 두 분을 구독자님을 모셔가지고 오늘 아마 그 대의를 한번 하려고 하는데요. 한번 소감 한번 듣겠습니다. 소감 한번 먼저 우리 회장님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과일 가게 아저씨가 신 과일이 오면은 저를 전화를 했어요. <laughs> 물건 왔다가 <laughs> 가져가라고.
신맛을 전혀 못 느끼는 거죠?
<laughs> 아니요.
예, 예, 회장님, 예, 옆 회장님.
예, 예, 예.
안녕하세요. 저는 먹을 게 하도 없어서 먹을 거라고는 요 신 거밖에 없었어요. 그래서 맨날 어머님이 주실 게 없어서 이 신 것만 주더라고. 그래서 먹다 보니 식초도 맛있고 신 것 레몬도 맛있고 오렌지도 맛있더라고요. 저는 짱입니다. 이길 수 있습니다.
그러면 우선 요, 요거, 예, 요거 오렌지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하나씩 드셔보세요. 예, 근데 이렇게 찡그리, 응, 응, 아이 그래도 품위 있게 먹어야죠.
네. 아, 이걸로 먹어야 되나?
아이, 찡그리면 안 됩니다. 신 거 먹고. 알죠?
응.
하나 더 먹어도 돼요?
예. 예. 단 거 먹고 신 거 먹으면 신맛이 안 나오나? 네, 자, 싹, 싹 씹으시고 이렇게 하나씩 신 거를 좀 더, 더 먹게요?
네?
더 먹게? 아, 이제 그만 먹어. 이제 신 걸 먹어야지.
이거요?
예.
이거 먹, 먹을까요?
이제, 이제 하나씩 먹어야죠.
예, 그래요.
단 걸 두 개 먹었으니까. 꼭꼭 씹어서.
뿌리는 뱉어내고.
예.
어, 행복하다.
누가 이거 누가
행복해. 음.
똑같이 일곱 개니까 누가 먼저 먹는가 그게 중요한 거예요.
네.
예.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미간을 찌푸린다든가 그러시면 안 돼요. 아우, 씨. 진짜 잘 드시네. 아, 이거 그 시기 티비에서도 나올 때 애들 보니까 엄청 찡그리던데. 심판은 우리 구독자님들이 어느 분이 먼저 이렇게 찡그리는 잘 좀 보세요. 뭐 제가 옆에서 보니까 잘 안 보이는데.
씨는 빼고.
아, 잘 드시네. 이렇게 맛있나? 어우,
정말 맛있어. 음,
엄청 신데? 옆에서 막 향기가 그냥 폴폴 나는데?
맛있어요. 더 없어요?
예?
더 없어요?
아니, 세 개 남았어요. 여기 그 거의 다 먹었어.
음. 부러우시면 간 보세요.
아니, 근데 여기는 좀 짜먹고 저기는 다 그냥 어떻게 그렇네.
<laughs> 껍데기까지 다 드시나 봐.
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걸? 심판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이거? 난감하네. 아, 근데 이분들은 내기가 안 되는 것 같아. 응? 아니, 근데 이거 단 거 드세요. 예, 예, 예.
아, 이거 단 거요?
무승부라 해야 되겠다. 응? 어떻게? 구독자님들 어떠세요? 이 두 분이 어느 분이 근데 표시가 안 나시죠? 예. 이거 일곱 개 갖고는 해결 안 되네. 줘봐요. 아유, 나도 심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. 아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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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걸? 아우. 정신이 뼈딱 나네. 아우. 이거 생선 비린내 나지 말라고 쪼는 거 아니에요 이거? 아우. 난 안 먹어. 자, 오늘은 무승부로 하겠습니다. 무승부로. 두 분이 너무 잘 드셔가지고 저기 구독자님 중에 시청자님 중에 한 분 이분들하고 대결하실 분 있으면은 우리 댓글 달아주세요. 댓글로. 그러면 저희 사무실로 초대하면 커피 한 잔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걸로 마무리하죠. 자, 인사 한번 하시죠. 자, 구독자님, 시청자님 안녕히 계십시오.
응. 네.
자, 사랑합니다.
계세요.
좋아요, 구독은 우리의 힘이 됩니다. 부탁드립니다.
오늘은 레몬을 통째로 먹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먹어볼까요?
맛있을 것 같아요. 먹읍시다.
<laughs> 어우, 이게 들어갈래나 모르겠네. <laughs> 잘라가지고 먹어야 돼.
맛있어요?
쉬긴 쉬어요.
저요?
네. 되게 맛있어요.
대단하십니다.